가망 없는 소리다. 이들은 여태껏 모은 재산의 대부분을 잃었다. 다른 마을로 옮겨가는 것마저도 순탄치 않을 터였다. 하지만 내가 이들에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? 나는 쓸쓸히 인사를 나누고 돌아섰다. 돌아가면 벽에 새길 문자가 또 하나 늘겠구나. 결국 나는 이번에도 지키지 못했어. 청년이 떨어뜨린 이빠진 무딘 칼은 피가 묻어있지 않았다. 넝마나 다름없는 옷 사이로 앙상한 팔과 다리가 보였다. 갈비뼈의 윤곽이 드러날 정도로 홀쭉한 배를 보자 나는 그만 전의를 상실해버렸다. 여신이시여, 어째서 이런 비극이 있단 말입니까? 이 굶주림을, 이 슬픔을 우리는 언제까지 반복해야 하는 겁니까? 아니요, 아니요, 파유르님. 틀렸어요. 그런 날은 오지 않아요. 저는 보았습니다. 바람이 제 귓가에 속삭여 주었단 말이에요. 저는 대지가 불타는 것을 보았고 사람들이 서로에게 무기를 겨누는 걸 보았습니다. 애를 노리는 전쟁은 결코 끝나지 않아요. 우리의 기다림은 결코 보답받지 못할 거라고요. 대체 우리는 뭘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? 대체 뭘 해야 이 비극에서 벗어날 수 있냐고요?